북한인권법에 미국에 이거가 우리가 만약 법을 만든다라고 하면 들어가야 될 내용이 세 가지라고 하는 그런 그 교훈이 되는 거죠. 37페이지 있는데 첫 번째는 북한 주민들의 인권 증진에서 이거는 북한 노동당 정권의 인권 정책을 변경할 거를 요구하는 내용을 법에 담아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38페이지 있습니다만은 현재 당장 굶어 죽어가는 북한 주민들에 대해서 지원을 해줘야 된다는 내용을 담아야 된다는 걸 북한인권법이라면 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39페이지 있습니다만 탈북자, 북한 난민을 보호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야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쭉 넘어가서 제가 그 이후에 뭐 민주당의 민생인권 법안, 그 다음에 우리 지난 18대 국회에는 이미 요거를 먼저 하나만 좀 잠깐 보면 되겠네요. 44페이지 보면 미국의 북한인권법이 미국 의회를 거의 만장일치로 통과했거든요. 여야 만장일치로 통과하자 북한은 뭐라고 했냐면 대조선 고립 압사를 노린 악랄한 인권 공세다. 입법에 의한 도발이다. 비열한 모략 책동이다. 지금 북한 노동당의 공식 얘기입니다. 내정 간섭이다. 주권국가 뭐에 대한 침공이다. 뭐 하여튼 할 수 있는 모든 얘기는 다 한 거예요. 그 소리는 지금 우리 뭐죠? 우리 지금 야당 지도자들이 하는 목소리랑 똑같다는 걸 아시면 되는 거예요. 내정 간섭이고 압박이고 입법에 의한 선전포고고, 뭐고 하여튼 거기 44페이지 제가 쫙 작성해 놨습니다만은 하여튼 잘 찾아보시기 바라고, 제가 있던 그 45페이지 대한민국 국가인권위원회에서도 잘못된 법이다. 이런 취지로 그때 국회에서 보고를 했었죠. 저도 잘못된 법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공부하게 됐던 거고. 그래서 이제 쭉 우리 45페이지 이하는 대한민국 국회에서의 북한인권법의 전개, 민주당의 북한 민생인권법안에 대한 소개, 외교 통상위까지 통과했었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에서. 그거에 대한 소개. 그리고 지금의 새누리당 윤상현 의원 발의 법안을 가지고 제가 48페이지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48페이지 보면 도표로 하나 만들어 놨는데 방금 전에 황우려 대표께서 참 안타깝게 설명을 하셨는데 이미 새누리당, 한나라당 시절부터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탈북자에 대한 문제, 난민에 대한 문제, 북한 주민에 대한 문제를 쪼가려서 만들었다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에서 제가 1번이, 넘버 원이 필요성에 대한 이해에서 민주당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새누리당도 북한인권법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 전혀 핵심을 못 짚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지적해 드리는 겁니다. 왜냐 그러면 인권이라고 하는 human rights라고 하는 용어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조금이라도 아는 국회의원이라고 그러면 인권의 기본적인 속성은 불가침성이라고 하는 건 다 아실 거예요. 그다음에 불가분성입니다. 인권은 나눠지는 문제가 아니에요. 천부인권의 속성이 불가분성, 불가침성, 불가양도성인 겁니다. 인권은 자유권 따라 사유권 따라 되는 게 아니에요. 먹는 게 해결됐다고 자유권이 없어서 이게 인간답게 생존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북한인권법은 쪼갈쪼갈해서 나눠서 법을 만든다는 건 없는 거나 마찬가지로 예산 낭비법입니다. 실효성이 없는 정치적 제스처법입니다. 인권은 그 자체가 통으로 해결될 때 진정하게 성립되는 거지, 쪼갈려서 나눠서 생각한다는 거는 이건 어디에도 있을 수가 없는 문제라고 하는 거를 제가 필요성에 대한 이해에서 제가 민주당안, 새누리당안, 미국 인권법안 그리고 일본 인권법은 비교할 가치가 좀 떨어지는 거가 국제사회에서 노력을 보여줬다는 것에 대해서는 의미가 있지만 미국의 북한 인권법은 연 한 2,400만 달러를 실질적으로 지원하는 법인 거에 반해서 일본의 북한 인권법은 돈을 안 쓰는 법이거든요. 그냥 자기 나라의 뭐죠? 자기 나라의 납치인에 대한 관심이 주된 법이기 때문에 국제사회의 호소라고 하는 면에서는 의미가 있지만 우리한테 실질적으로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거는 부족하기 때문에 비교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준 잣대를 재서 제가 민주당, 통합민주당이죠. 새누리당, 미국, 그리고 한의원, 저는 이미 작년부터 법을 만들어 오고 있었거든요. 그걸 해서 만들었습니다만 세 가지 영역에 대한 문제, 국제적 기준의 확보 문제, 국가 책무의 종합화. 다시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북한인권법의 소중한 이유는 대통령이 누가 됐든지 간에 설령 통합민주당이 아니라 뭐죠? 통합진보당이 집권한다라고 하더라도 집권자가 누구의 여부에 관계없이 대북 인권 정책을 객관화시켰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DJ가 집권하니까 인권정책이 바뀌고 노무현 정부가 집권하니까 인권정책이 바뀌고 이거는 인권정책을 수단화시킨 거거든요. 북한인권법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대북의 인권정책을 국제사회에 객관화시켰다라고 하는, 대통령이 누가 되든지 관계없이 집권당이 누가 되든지 관계없이 했다는 그 국가책무의 객관화 종합화라고 하는 관점입니다. 이게 4번, 5번 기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저의 북한인권법 한희원 교수의 안에는 북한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실질적인 정보는 국가정보기구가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북한 인권 문제는 우리 바운더리를 넘어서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종합행정기구의 역량이 종합화돼야 된다는 필요성이 당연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기구가 행정부처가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거에 대한 국회의원들의 인식이 필요한 겁니다. 그다음에 내가 8번 인권특사 임무에 대한 이해, 인권재단의 필요성에 대한 쭉 제가 나열했으니까 이 도표가 어떤 의미로 했는지를 보면 얼마나 민주당의 민생인권법안은 노동당 인권정책 지원법이다라고 제가 감히 얘기하는 걸 이해하겠고, 새누리당 인권법도 비난받아 마땅하다는 거가 이해가 되리라고 봅니다. 자, 49페이지 했습니다마는 오늘날 참 따라하면 잘하다 보니까 북한 인권의 개선 필요성에 대해서는 심지어 북한 인권법을 반대하는 브레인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해찬 씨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북한 인권 필요한 건 안다. 그런데 문제는 실효성이 없지 않느냐, 효력이 없지 않느냐, 이 문제를 제기하더라고요. 참 그럴싸하잖아요. 북한 인권법은 실효성이 없는 문제나. 그런데 참 안타깝게 여기에 대한 착각이 있는 거가 북한인권법 내용을 전혀 안 봤다는 거죠. 북한인권법은 어떤 법이냐면 대상은 북한 노동당 정권이 야기한 인권 참상이 대상이 됩니다마는 우리의 대한민국 우리의 다짐을, 우리의 책무를 규정한 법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내용을 담은 법입니다. 북한인권법은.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고, 우리가 지원할 때는 이렇게 하고, 우리가 자료를 종합할 때는 이렇게 하고, 우리가 기록 보존은 이렇게 하고, 역사적 사료를 하고, 우리가 할 일을 담은 법인데 우리가 할 일을 가지고 북한이 할 거라고 착각을 해서 실효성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건 어떻게 비이성적인 주장에 대해서 내가 논리적으로 대답을 하는 거가 어려운 얘기죠. 법을 안 봤다는 얘기죠. 우리의 할 일을 담은 법이에요. 그리고 법은 실존성이 그 자체로 실효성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국가보안법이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간첩이 활약에 제한을 받는 겁니다. 법이 있다는 그 자체가 이미 상당한 실효성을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형법이 있기 때문에 강도, 강간범, 살인범들이 활개를 못 치는 거죠. 국회폭력방지법을 만들겠다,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만들면 폭력 국회의원이 활동이 제약되는 겁니다. 법은 존재 자체가 70, 80% 실효성을 먹고 들어가는 거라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참 답답한데, 그냥 허다히 많은 거에 대해서 제가 49페이지 이하 실효성 쟁점을 얘기를 했고, 이건 제 개인적인 주장이 아니라 50페이지 보면 미국의 북한인권법에 대해서는 그 대북인권 특사가 매년 종합보고서를 만들어서 의회에 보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이 초대 Final Report of J. 랩코위치라고 하는 대북인권 특사의 보고서인데, 여기에 보면 이 북한인권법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북한인권법이 미국에서 제정됐기 때문에 레프코위치 북한인권 특사가 얼마나 많은 실제적인 활동을 했는지를 너무나 잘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북한인권법이 없었더라 그러면 이 북한인권 특사는 이런 활동을 안 했을 거예요. 제가 그거를 시간이 없어서 다 번역을 할 수는 없고 번역할 능력도 안 되고 뭐 국회에 와서 듣지도 않는데 번역할 필요성도 못 느꼈고 50페이지 이하부터 51페이지, 52페이지, 53페이지, 54페이지, 55페이지, 56페이지. 제가 중요한 부분은 한글로 해서 그렇게 번역을 달아놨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57페이지 이하, 58페이지. 이 대북인권특사의 북한인권법에 의한 보고서에 의한 의무 이용 내용을 보면 얼마나 법이 필요하고 중요하고 실효성이 있는지를 그렇게 간단하게 무책임하게 얘기할 수 없는가를 잘 알리라고 봅니다. 자, 60페이지 제가 담아놨습니다. 60페이지. 미국의 북한인권법은 미국의 난민 정책을 직접적으로 변경했고 인도적 지원에 대한 국제기준을 확립했습니다. 북한 노동당 정권의 대량 살상 확산 방지를 위한 지렛대로도 작용한 걸 부인할 수 없습니다. 5번에 제가 제기했습니다마는 사실 대한민국 여의도, 대한민국 국회가 언제 법의 실효성을 생각해서 법을 만들던가요? 대한민국 국회가 법의 실효성을 고려해가지고 법을 만드는 이런 이성적인 존재가 아니잖아요. 왜 그 어려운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만은 실효성을 그렇게 강조하는지, 그분들의 인권을 지금 뭔지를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주된 거는 질문을 받는 거가 더 편하다고 생각하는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아야 되는 거는 북한인권법은 국내법이고 우리의 마음가짐을 인권 인플레이션에 넘쳐나고 있는 자유의 홍수시대에 넘쳐 살고 있는 먹고 사는 거가 넘쳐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가짐을 다잡는 우리의 의무를 규정한 우리의 법입니다. 그러면서 궁극적인 북한 인권의 개선 문제는 허다한 인권학자들이 연구한 결론입니다마는 제도로서의 민주주의와 실천수단으로서의 경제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북한 인권은 영원히 개선될 문제가 아닙니다. 막연히 지원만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북한 주민들의 자생적 인권의식을 증진시켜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걸 국제인권법 용어로 self-determination, 북한 주민들의 자결권을 확보해줘야 되는 문제입니다.
여기에서 미국의 북한인권법이 북한 라디오 방송, 북한 방송을 규정한 이유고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삐라 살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사실 대북 인권 라디오를 하자 그러면 아마 난리가 나겠죠. 그건 공식적으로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아마. 그러나 대북 방송을 하는 거나 전단지를 살포한다라고 하는 거는 북한 주민들로 하여금 자주적인 자결권을, 인권의식을 신장시킨다는 거고 그 사람들의 북한 주민들의 자결권, 인권의식이 신장될 때만이 북한 인권은 궁극적으로 개선되는 겁니다. 지금 청슬의 궁피밤에 대한 거는 인도적 지원은 수단에 지나지 않고 그거를 하기 위한 거가 북한인권법의 가장 중요한 필요성이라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